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송나라입니다. 오늘은 어제부터 서울에는 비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 실외기 위에 올려놓은 아이들, 여기는 가림막이 천장에 없거든요. 이 실외기 쪽까지는 이 가림막이 안 가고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서 이렇게 잘렸어요. 천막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왜 천막을 실외기 위에까지 안 하냐 그랬더니 규격 사이즈가 여기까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비가 오면 다 맞아요. 그래서 비 가림막을 저기 이제 저 끝에다가 집게로 고정을 해서 비닐을 이렇게 비닐으로 이제 우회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집게를 꽂아가지고 <laughs> 비닐을 쳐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아래에 있는 애들이 비를 피하고 있답니다. 예전부터 이쪽으로는 천막에다가 비닐을 이제 이렇게 쳐가지고 비 올 때는 가려주고 있어요. 비가 와가지고 막 속 시원하게 비를 맞는 것도 아니고 여기는 이제 가림막이 있기 때문에 튀기는 정도거든요. 물이 바람이 많이 불거나 그러면 이제 비가 들이쳐서 여기 있는 아이들이 비를 맞고 그러는데, 이렇게 천막으로 이렇게 비닐을 쳐서 이렇게 고정해놨다가 비 그치면 또 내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참 다육이들이 상전이에요. 비 오면 비 가려줘야 되지. 햇빛 나면 또 햇빛 탈까봐 또 햇빛 가려줘야 되지. 아유, 그래도 또 평상시에 우리들이 또 기분 좋게 이뻐하고 하니까 그런 거는 또 감안해서 <laughs> 길러야 되겠죠? 어저께 제가 비 오기 전에 아침에 너무 목말라 있는 애들 물을 좀 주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는 프리티는, 우리 집에서는 프리티가 왜 맨날 이렇게 오글오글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싱싱하게 물을 많이 안 줘서 그런 것 같죠, 얘는. 그래서 어저께 얘는 비 오기 전에 물을 좀 줬었거든요.
여기 이제 햇빛에 놔두면 아이들이 금방 물이 금방 마르더라고요. 여름에는 물을 안 줘야 된다고 뭐 단수를 한다고 막 그러시는데 모두들 여름이라고 물을 또 너무 안 주면 안 돼요. 전부 다 쪼글거리고 말라 비틀어질 것 같이 그러더라고요. 이 천금장도 굉장히 얘가 잎장이 두꺼운 애인데 물을 안 주고 있었더니 막 쪼글쪼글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물을 좀 줬었어요. 치설송도 잘 메마르고 보면은 치설송도 그렇고 우리 집에 화재는 이렇게 햇볕에 놔뒀었는데도 여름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초록초록하네요. 오늘은 제가 비가 와가지고 이 가림 천막에 대해서 <laughs> 여기 좀 더 집게를 꽂아줘야 돼. 천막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며칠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비 오는 장마, 지금 장마철이기 때문에 비 오는 시기가 며칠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이 아이는 제가 초코라임이거든요. 풍성하죠. 얘 1,000원씩 주고 두 포트 사다가 합식을 한 거예요. 어저께 우리 애들 아빠가 그러는데 비를 조금 맞았다고 그러는 것 같던데. 섭세 실리스금도 그늘에만 놔두니까 살짝 웃자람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빛이 비치는 쪽으로, 강하게 비치는 쪽 말고 약간 반그늘 쪽으로 갖다 놨더니 얘네들도 그늘에 놔두니까 막 웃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반그늘 쪽으로 올려놓고 그랬네요. 다육이들이 상전이긴 해요. <laughs> 눈 뜨면 보살펴야 되고 신경 써야 되고 그러니까 다육이가 정말 상전이구나. 제라늄을 어저께 분갈이를 해줬어요. 너무 길게 뻗친 애들은 잘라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두 포트 만들어 놨어요. 지금 우리 아이들 이렇게 이꺼지도 있고, 이꺼지도 많이 성장했네요. 이꺼지가.
우리 집에 멘도사가 이제 꽃이, 제가 꽃을 다 잘라줬거든요. 꽃을 잘라내고 났더니 얼굴이 조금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얼굴이 굉장히 작아졌더니만 조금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나네요. 정냐도 이쁘죠. 정냐가 이렇게 우리 집에 와서 목이 많이 길면서 나무 목질화가 돼가지고 참 많이 이뻐졌어요. 백봉은 지금 2년째 키우는데 아직까지 꽃을 제가 못 봤네요. 예, 팻댄스도 많이 탱실탱실해졌죠. 오팔리나도 있고, 성미인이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어요. 두 개. 꽃을 언제 피울 건지는 모르지만 꽃대 물은 지가 한참 됐답니다. 쟤는 꽃을 좀 보고 잘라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놔두고 있어요. 얘는 오팔리나인데 지난번에 지난 가을인가 약을 한번 쳐가지고 잎장이 미어진 애가 있었는데 지금 다 이쁘죠. 이제 새로운 잎장들이 많이 성장을 해가지고 아주 이쁘답니다. 얘는 이미인인데, 이미인이에요. 이미인이 여기서 잎장이 떨어져가지고 새로운 잎장이 나오는 애도 있네요. 이렇게 잎장이 떨어진 아이들이 좀 잘 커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새로운 자구를 내가지고 잘 클 때도 있지만 또 소멸될 때가 있어서 좀 안타깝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비 오는 날 영상 한번 담아봤어요. 아, 예, 로미오. 우리 집 로미오. 카리스마가 있죠? 시모야마 콜로라타. 이 잎장에 물이 튀었던 자국이 있는 것 같으네요. 어저께 비가 조금 맞아가지고 물이 좀 튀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면서 다육이 키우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